그러면은 다음 주제는 취준 때 본인만의 경쟁력을 쌓았던 방법?
나는 얘기할 게 너무 많아. 너무 많아서 진짜 대외 활동을 진짜 많이 했어. 남들이 다 들으면 와, 저거 어떻게 다 했냐고 놀랄 정도로 진짜 나 자부심이 있고 약간.
대활동 킹.
<laughs> 그래서 약간 내 개인적인 바람으로 이거 나중에 한번 또 했으면 좋겠어요. 대외 활동에 대해서 내가 막 말을 할 수 있는
아, 아,
좋은 것 같아.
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. 이거를 나는 2학년 때 다 했거든. 2학년 때 그 1년 안에 다 모든 걸 다 했어. 근데 1학년 때는 다들 보통 1학년 때는 뭐 놀자 이런 분위기잖아.
음,
그래서 나도 1학년 때 놀았어.
그치?
음,
놀고 이제 2학년이 됐는데 너무 막막한 거야.
음, 그렇지.
졸업하려면 되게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사실 2학년이면 그렇게 막 그러지 않은데 내 미래는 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음,
너무 걱정이 막 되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나는 되게 그 큰 그림을 그렸었어. 대외활동을 보통 대외활동이라고 하면은 서포터즈, 뭐 기자단, 자원봉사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, 할 수 있는 게.
음,
그 모집하는 거 보면 조건이 대부분 그거야. 약간 SNS 많이 하는 사람들을 원하고 회사에서 보통 그걸 구하는데 회사들도 그걸 그냥 공짜로 그냥 막 해주는 건 아니잖아 솔직히.
음, 음,
얻는 이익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걸 위해서는 대학생들이 홍보를 해줘야 되니까.
음,
그래서 좀 블로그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던가 인스타를 많이 하는 사람 아니면 유튜브 뭐 해본 사람이라던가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위주로 좀 많이 뽑는데 그래서
음, 음,
음,
나는 블로그로 시작을 했어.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초딩 때부터 만들어져 있던 그 블로그를 다시 건드려가지고 키웠지. 일단 블로그를 키운 다음에 막 대외 활동들 막 지원을 했지. 아, 나 이 정도 블로그 가지고 있는데 너네 나 뽑아주면 나 이만큼 해줄 수 있다.
음, 음,
이렇게 지원했는데 다 뽑히는 거야, 하는 족족. 그래서 진짜 뭐 조금의 노력을 기울이고 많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.
음,
그래가지고 이거 많이들 많이 이렇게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고 자소서 쓰고 뭐 이력서 쓰고 할 때 그냥 다 넣었거든.
음,
내가 했던 거.
음,
솔직히 내가 하는 직무랑 관련은 전혀 없는데 어쨌든 말은 만들어내면 되잖아.
음,
나는 뭐 스포츠 쪽으로도 많이 했고 뭐 어디 뭐 카페 프랜차이즈 카페 뭐 이런 데 서포터즈도 해봤고 한데 그냥 말만 만들면 되는 거야. 이래서 이 활동을 통해서 난 뭘 얻었다.
음,
이걸 하면서 뭐 어떤 능력을 얻었다.
음.
이것만 되면 되니까 솔직히.
근데 나는 사실 취준을 되게 늦게 해서 조금 경험을 하기엔 내가 너무 늦었다고 좀 생각했어. 대외 활동보다는 이 회사를 좀 많이 팠었던 것 같아. 이 회사가 앞으로의 산업에서 어떻게 전략을 짤 건지 머릿속으로 좀 많이 그렸어. 이 회사에 대한 기사나 이 회사 재무제표도 막 들어가서 이 회사가 어디 연구에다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것도 조금 나와 있거든. IR 자료나 이런 거 보면은. 그런 걸 보면서 그냥 이 회사가 좀 이런 방향으로 미래를 그리고 있는데 나도 이제 이런 곳에 관심이 있고 해보고 싶다 약간 이런 걸 어필을 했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게 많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자소서를 쓰면서 나는 5, 6번은 계속 고쳤던 것 같아.
음,
솔직히 내가 가고 싶지 않은 회사라도 그냥 자소서를 일단 썼어. 그냥 다 써봤어 그냥. 왜냐면은 자소서라는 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. 어쨌든 자소서를 쓰는 것 자체가 좀 경험이고, 면접을 내가 원하지 않는 회사라도 가보고 자소서 한 최소 100개에서 한 200개 사이 썼던 것 같아. 다 썼어 진짜로. 그냥 있는 거 다 썼어.
그러니까,
면접, 근데 면접에 많이 합격을 못했어. 근데 한 6개? 10개 정도는 갔던 것 같은데.
근데 나는 형이랑 완전 전략이 달라. 나는 그 소수만, 내가 가고 싶은 회사만 정해서 지원을 했고, 갈 회사만.
응. 진짜 갈 회사만.
나는 좀 미리 깨달았어, 이거를. 그래서 군대 끝나고 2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대활동을 쭉 하고, 2학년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좀 그냥 여러 군데 하는 거 있잖아.
음,
뭐 봉사활동이나 아니면 서포터즈 이런 것들로 하고, 그 다음에 3학년 때는 내가 가고 싶은 직무 회사랑 맞춰가지고 그거에 대한 대회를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그런 관련 경험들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다른 지원자들과의 차별점을 좀 확보를 한 다음에 4학년 때 이제 뭐 인턴을 하고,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분야가 여러 개 있으면 한 세 분야 정도는 커버를 할 수 있거든.
음,
그렇게 준비를 하면.
어,
그래서 4학년 말 때 나는 내가 맞지 않는 회사는 안 넣었어, 거의. 그래서 나는 지원한 회사가 한 10개? 10개 정도였고, 그래서 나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다른 지원자들과의 내 경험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나는 조금 더 경쟁력을 많이 가져가고 내가 지원한 것 중에서도 이제 합격률이 좀 높았던, 나는 그런 식으로 전략을 좀 짰어.
음,
나는 확실히 좀 정했어.
음.
내가 가고 싶은 곳.
또 이런 케이스도 있을 수 있고, 오빠 같은 케이스도 있을 수 있고.
음, 음.
근데 나는 약간 오빠 쪽이야.
내가 만약에 형처럼 대외 활동을 안 했으면 다 지원했을 것 같아. 근데 나는 면접을 보잖아.
아, 어, 맞아, 맞아.
면접을 나도 그 전에 많이 봤으니까 난 솔직히 근자감이 있었어. 회사 면접은 나는 어느 정도 대외활동에서 면접해서 합격한 경험이 있으니 회사 면접은 그냥 하면 된다.
아,
상관없다. 그래서 그냥 따로 막 여러 군데 안 쓰고 나는 좀 집중해서 확률을 높이자. 확률 싸움이니까 그랬던 것 같아. 좀 그래서 대외활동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취업 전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미리미리 다 준비를 해놓은 게 맞는 것 같아.
음.